오늘은 시편 24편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알아야 되지만 특별히 알아야 될 것을 다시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좀 다른 사람들과 갈등을 일으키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것이 과연 누구 것이냐, 이 일이 과연 누구의 책임이냐, 이런 것에 대한 분명한 선이 없다 보니까 갈등을 가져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뭐 잘 아는 것처럼 영어에 우리가 지금 가장 많이 영어에 쓰는 말들을 우리가 해외에 나가면 그런 경험을 많이 하는데, 제가 몇 번 그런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영어권에 가면 제일 많이 쓰는 말이 thank you란 말을 많이 합니다. Thanks a lot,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똑같은 고맙다는 말인데, 생각해보면 별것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냥 말 끝에 thank you란 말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해보면 크게 실수한 것 같지도 않은데 그냥 조금만 뭐 내가 좀 미안한 것 같으면 sorry를 많이 합니다. I'm sorry. 줄여서 sorry 그러는데, 그래서 해외에 나가서 보면 제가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 말을 굉장히 많이 하는 느낌이 있어요. Thank you 또는 sorry라는 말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 중에 한 가지 또 하나 덧붙여 말한다면 뭘 많이 하냐면 excuse me를 많이 합니다. 우리말로 실례합니다라는 뜻인데요. 그 실례합니다라는 건 어떤 뜻이냐면 모든 땅이 내 땅은 아니지만 내가 여기 서 있어요. 그리고 내가 서 있는 이곳에서 우리 쉽게 말하면 옛날 줄 설 때 반팔 간격, 뭐 한팔 간격, 양팔 간격, 좁은 간격 이렇게 서 있잖아요. 대략 한 양팔을 벌렸을 때 사방, 양팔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내 사적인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거기 뭐 내 땅이 내 땅이 아니든 간에 내가 있는 곳에. 그래서 어떤 일이 있어서 할 수 없이 좁은 공간에 갈 때는 그 옆으로 들어가, 그 안에, 그 공간 안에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때는 뭐라고 말해요? Excuse me, 실례합니다. 내가 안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이걸 내가 통과를 해야 되는데 너무 좁아서 어쩔 수 없이 당신 곁으로 가야 되니까 괜히 내가 무슨 딴짓하러 가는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그냥 잠깐만 양해하시면 제가 지나가겠습니다 하는 때 쓰는 말이 excuse me예요. 다시 말해서 남의 사적인 영역에 내가 들어갈 때 미안하다고 하고 들어가는 것이 이제 excuse me거든요. 많이 여러분 하시기 바랍니다. excuse만 해도 되고요. Excuse me 해도 되고 합니다. Excuse me, thank you, sorry. 이걸 참 굉장히 많이 해요. 근데 우리나라에 와서 살 때는 과연 이 말을 얼마나 할까? 누구한테 작은 친절을 받았을 때 고마워요. 또 조금 실수했을 때 미안해요. 좀 우리가 또 어떤 사적인 공간에 들어갈 때 실례해요. 이런 말을 얼마나 하고 살까? 여러분 많이 하고 사세요?
나가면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근데 우리 여기 살 때는 그냥 의뢰 그래 뭐 그럴 수 있지 뭐 하고 살고 있지는 않을까. 그러다 보니까 작은 일에 어떤 좀 오해도 되고 다툼도 생기고 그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좀 서로에 대해서 알 것을 알아주는 삶을 살면 훨씬 더 이 땅이 좀 평화롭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좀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보죠. 첫 번째 24장 1절 이렇게 시작, 24편 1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다시 땅이 있고 땅 위에 있는 모든 것, 충만하다는 모든 걸 가리키는 거예요. 삼라만상 모든 걸 가리킵니다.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누구의 것이다? 하나님 거다. 그러니까 삼라만상과 그리고 거기에 사는 모든 사람들까지 통째로 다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우리 이런 말 하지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은 누구한테 빌려온 거다? 후손에게 빌려온 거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우리가 갈 때 후손이 살 수 있도록 잘 넘겨줘야 한다. 내 것처럼 살지 마라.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정확히 말하면 후손 것이 아니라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laughs> 모든 건 다 하나님 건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내 것처럼, 우리나라 것처럼 막 산도 마음대로 막 해치고 막 바다도 오염시키고 막 얼마나 자기 게 아닌데 자기 것처럼 막 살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근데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모든 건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야. 더 정확히 말하면 좁은 의미로 말하면 내 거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내 자식이 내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 자식을 소유물로 생각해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자식도 누구 거예요? 내 게 아니야. 그 어느 것도 내 게 아니야. 여러분 기억하세요? 세상 살면서 그 어느 것도 내 게 없어요. 근데 자꾸 왜 시끄러워지냐면 내 거라고 생각하니까. 내 건데 왜 그래? 하고 서로 내 거라고 주장하니까 세상이 시끄러운 거예요. 우리 모두의 것이다. 적어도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 모두에게 주신 것이다라고 생각하면, 우리 모두의 것이다라고 생각하면 분쟁이 좀 덜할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모든 건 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뭐 피땀 흘려서 노력해서 얻은 거라고 할지라도 그렇게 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그런 직장도 주시고 그런 건강도 주시고 그런 기회를 주셔서 그걸 하게 하신 거기 때문에 결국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 주신. 근데 아니야, 내가 얼마나 애써서 벌었는데요, 목사님. 무슨 말씀이세요? 내 거예요. 아, 등기도 내 건데요. 아니야, 내 게 아니에요.
어느 것도 내 게 아니에요. 이것을 우리가 적어도 믿음의 사람들은 고백해야 돼요. 여러분, 그런 글이 요새 인터넷에 떠다니잖아요. 세계적인 부자들이 하는 말이잖아요. 부자인데 아파. 그리고 나는 세상에서 제일 좋은 차를 타고 다닐 수 있는 사람이지만 지금 내가 환자가 돼서 병원 조그만 침대에 누워 있어요. 그러잖아요. 나는 세상에서 맛있는 음식을 다 먹을 수 있는데 병원에서 의사가 처방해준 음식만 먹고 있어요. 뭐 이런 얘기 여러분 들어봤죠? 다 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천번만번 할 수 있어요. 뭐 죽을 때까지 다 해도 못 쓰죠, 그 돈을. 근데 아무것도 못해. 내 맘대로 아무것도 못해. 당뇨병 환자야. 쌀밥도 못 먹어. 뭐 이런 아무것도 못해. 내 거라고 생각하는데 내 거가 아닌 거야. 이게 내 맘대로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세요. 모든 건 다 누구 거다? 하나님 거다. 그리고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은 그저 감사하면 되는 거야. 하나님, 하나님 것인데 주셨군요. 감사합니다. 오늘 밥 세 끼 먹을 수 있으면 감사하시고, 오늘 이렇게 물 한 잔 마실 수 있으면 감사하시고, 다 누구 거니까? 하나님 거니까. 저는 좀 개인적으로 감사한 게 뭐냐면요. 제가 몇 번 간증했는데, 제가 처음 서울 올라갈 때 3,000원 들고 올라갔어요. 내 전재산이 3,000원. 난 항상 내 전재산은 3,000원이기 때문에 내 수중에 3,000원만 더 있으면 나는 부자야. 나는 부자야. 내 옷이 아무리 내가 싸구려를 입는다 해도 3,000원을 더 들 거야. 나는 겁나게 부자예요. 내 전재산이 3,000원이었기 때문에. 얼마나 감사해요? 감사해. 난 정말로 감사해. 하루하루가 너무너무 감사해요. 왜? 다 누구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하나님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내 거이 아니기 때문에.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모두가 이 세상의 모든 주인이 나도, 그리고 심지어 내가 내 거라고 주장하는 모든 것도, 심지어 특별히 한국 사람들 자식에 대한 애착이 많은데 자식들도 다 누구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모든 것이 여호와의 것이래 다. 그걸 꼭 여러분들이 먼저 기억하시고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셨고 강들 위에 건설하셨습니다. 모든 걸 누가 세우셨다고요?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하나님이 한번 만약 흔들어 버리신다고 하시면요, 존재할 게 없어요. 존재할 게 없습니다. 절대로 우리가 뭐 어떻게 하자 절대 못해요. 사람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런 고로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냐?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냐? 즉 하나님 앞에 갈 자가 누구냐는 거죠. 결론은 어떤 사람이겠어요? 아까 1, 2절에 소개한 것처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세우셨다는 것을 믿는 사람. 그러므로 모든 것이 다 누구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 것이라고 믿는 사람이 교회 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는 대명사가 있었는데 구약에서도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그랬어요.
주가 바로 주인이라는 뜻이에요. 신약에서도 우리가 주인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불러요? 주님이라고 불러요. 왜냐하면 구약은 직접 하나님을 찾아가는 상황이었지만 신약은 어때요? 성령님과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아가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하지 않으면 안 되기에 먼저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부르는 거 신약 시대에는. 근데 여튼간에 예수님이 되셨던 또 하나님이 되셨던 구약의 인물이든 신약의 인물이든 다 뭐라고 불러요? 주님이라고 불러요. 주인이라고. 부르기는 주인이라고 부르면서 실제 삶은 자기가 주인이래. 그러면 앞뒤가 안 맞잖아요. 주인이라고 불렀으면 확실하게 모든 건 다 주인님 겁니다 라고 해야지요. 내 건 아니라고 해야지요. 근데 내 거라고 하니까 자꾸 아까운 생각이 들고 자꾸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세요. 4절부터. 그러면 어떤 사람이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이에요 라고 고백하는 사람이다. 첫 번째, 손이 깨끗한 사람이다. 마음이 깨끗한 사람이다. 청결도 깨끗한 거니까 똑같은 말이에요. 손이 깨끗하다, 마음이 청결하다. 말은 손은 뭐예요? 우리가 하는 모든 거지요. 마음은 뭐예요? 우리가 하는 모든 것에 대한 어떤 동기죠. 마음에서 뭔가 마음을 먹어야 손 움직일 거 아니에요. 똑같아. 손은 행동이고 마음은 속으로 생각하는, 속으로 그걸 하고자 하는 마음이 어떤 결심이니까 똑같아요. 손과 마음이 다 뭐예요? 깨끗하다는 거예요. 의도도 깨끗하고 하는 것도 깨끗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에 뜻을 두지 않아요? 허탄한 데에 뜻을 두지 않아요. 별것 아닌 게 헛된 것에 뜻을 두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는 다 헛된 겁니다. 두지 아니하고 특별히 뭐 하지 않아요? 제일 중요한 말이에요. 거짓 맹세하지 않아요. 맹세는 뭐예요? 내가 그것을 할 수 있어요. 내가 그것을 할 거예요. 라고 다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미안하지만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다고 다짐할 수 있어요? 사람의 숨을 칠 가치도 없다고 얘기해요. 사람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 줄 아세요? 여러분 세상을 살면 살수록 야, 사람이 별것 아니구나. 나한테도 이런 일이 생기네. 야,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것을 세월을 보내면 보낼수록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큰 소리 칠 수, 아니 사람들 앞에 큰 소리 칠 수 있어요? 없죠. 하나님 앞에 큰 소리 칠 수 없죠. 어떤 경우에도 맹세할 수 없죠. 성경은 분명히 말하죠. 하늘로도 마라, 맹세하지 마라. 누가 계시니까? 하나님 보좌가 계시니까. 땅으로도 맹세하지 마라. 하나님의 발이 계시니까. 너희는 그냥 그렇다면 그런 거고 아니면 아니라고 하지. 그걸 가지고 너희들이 뭐 할 수 있는 양 뭐라고 막 맹세하지 마라. 이게 뭐예요? 진짜 주인 양반의 뜻을 따르는 진짜 청지기라는 거죠. 우리는 난 몰라요. 난 주인이 알아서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내가 주인이야. 그러니까 막 사방가져서 막 큰소리 치는 거예요. 지금도 이 선거 때문에 얼마나 시끄러워요? 모두가 그렇게 말해야 돼. 내가 볼 때 정직하게 말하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런저런 것을 해줄 수 있습니다. 해드리는 그런 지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면 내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것은 뭐 말이 안 돼. 우리가 그러잖아요. 공약이 공적으로 하는 약속이 아니라 빈 공짜에서 그냥 일단 거짓말로 무조건 해놓고 보는 약속이다라는 말 정도로 이렇게 한자로 우리가 거꾸로 말하고 있잖아요. 왜? 여러분들 미안하지만 지금까지 많은 정치인들이 약속했던 거 지키는 걸 봤어요? 나는 별로 안 살았는데요. 별로 못 봤어요. 지키는 거. 그냥 약속은 약속이고 그랬으면 좋겠다는 거고. 아니, 못 지킵니다. 난 특별히 개인적으로 이번 그 정부가 세월호에 대해서는 궁금증이 없도록 싹 풀어줄 줄 알았어요. 지금 세월호 사람들 지금도 데모해야 안 해요? 지금도 데모해요. 아니 뭐가 다른 얘기 아니라 누구도 그냥 시원하게 궁금증 풀어줄 줄 알았어, 좌우지간. 그렇게 믿고 막 데모해서 정치를 막 있는 대통령도 쫓아내고 새로 세웠어요. 이번 정부는 적어도 나는 근로자들은 데모 안 할 줄 알았어. 막 그렇게 촛불 나와서 어려운 사람들이 촛불 했지 부자들이 촛불 들었어요? 어려운 사람들은 데모 안 할 줄 알았어. 데모 안 해? 내가 볼 때 이번 정부 코로나가 살렸어. 만약 코로나 아니었으면 이번 정부도 아니었어요. 약속했어. 우리가 정권 잡으면 약한 사람들 위해서 하겠다. 약속했어. 이번 정부를 내가 지금 비난하는 건 아니에요. 이번 정부는 모든 정부가 잡을 때마다 그렇게 약속을 했어요. 근데 그 약속을 지켰어요? 못 지켰어요. 더군다나 180석이나 되는, 여러분 우리나라 국회의원 몇 명인 줄 아세요? 300명이야. 299명, 300명인데 300명 중에 180석이 한 당이 가지고 있어요. 절반을 훨씬 넘게 갖고 있어요. 그래도 뭐 했어요? 뭐 했는지 기억이 난 없어. 저 사람들이 뭐 했는지. 180석을 가지고. 못해요. 국회 천하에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이 얼마나 여러분 끝발이 센 줄 아세요? 여러분도 알면 깜짝 놀랄 겁니다. 얼마나 대단한 이 권력을 갖고 있는 줄 아세요? 근데 못해. 그 누구도 그렇게 약속해서 맹세해서 못해요. 누구밖에 못해요? 하나님밖에 못해요. 못합니다. 그럼 이런 사람은 3절 같은 사람, 4절 같은 사람은 어때요? 하나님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복 받기를 원해요. 그런데 손이 깨끗하지 않아요. 마음도 청결하지 않아요. 허탄한 데 뜻을 두고 있어요. 그리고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하지도 못하면서 맨날 약속해요. 맹세해요.
그러면서 복을 달라고 그래요. 복이 와야 안 와요? 오면 이상하지요. 오면 이상하지요. 그래서 보세요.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다. 그렇게 말해요. 어떤 사람이 철저하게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이 사람이 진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다. 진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사람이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교회를 온다고 한다면 이런 마음 갖고 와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보세요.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왕께서 입성하시니 들어오시니 문을 다 열어라. 그 말은 조금 더 확대해서 말하면 주인 자리에서 빨리 내려와서 그분을 주인 자리에 모셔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집에 내가 있어요. 어떤 손님이 오셨어. 그러면 상석을 드립니까? 말석을 드립니까? 어? 상석을 드리는 거 아니에요? 당연히. 여러분들 집에서 그냥 아무데나 앉으라고 그래요? 아니요. 상석을 드려요. 당연히 상석을 드려야죠. 어른이 오면. 가장 좋은 자리를 드려야죠. 몇 내려야죠. 똑같은 겁니다. 계속 말하는 거예요. 똑같은 의미예요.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지어다. 누가 들어가신다고요? 영광의 왕. 누구? 진짜 주인이 들어가신다. 진짜 주인 되신 하나님이 들어가시니까 들어가는 거야. 계속 말하는 거예요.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그 말이에요. 강하고 능한 누구시다? 우리가 믿는 여호와시다. 그분은 어떤 분이시다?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다. 계속 반복합니다. 영원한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신다. 왜 시니까, 이게 노래니까 이게 계속해서 그 가사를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집을 활짝 대문을 여시기 바랍니다. 누구한테? 하나님 앞에. 그리고 이 집은 주인이 누구다? 하나님. 지금은 그런 조금은 순수한 이 어떤 간증이 별로 없는데 옛날에 이런 간증이 많았어요. 집에 식구가 예를 들어서 4명이야. 아버지, 엄마, 아들, 딸 4명이 있어. 그러면 밥을 4그릇 푼 게 아니라 밥을 5그릇 푼 집이 많았어요. 왜? 여러분 그렇게 보셨죠. 이 집은 뭐 주님은 보이지 않는 뭐 주님이시요 뭐 이렇게 그런 글 있지 않습니까? 항상 이 집의 주인이 누구라고? 예수님이시니까 예수님 거에 가시던, 물론 제사밥 뜨는 건 아닌데 그 정도로 우리 집에 이렇게 예수님이 함께 계시다고 하는 그런 신앙을 갖고 있는 어른들이 옛날에는 많았어요. 그런 간증들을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그런 간증들 많이 들었다. 그래서 항상 그렇게 했어요. 밥을 한번 밥통에 뜨더라도 항상 십자가로 먼저 긋고 그리고 밥을 뜨기로 했어요. 항상 주인이 누구라는 걸 인정했어요? 하나님이라는 걸 인정하고 밥솥에서 밥을 처음 뜰 때도 그렇게 했고 또 밥상에다가 또 밥상으로 막 그릇 퍼 옮길 때도 그렇게 했어요. 그렇게까지는 막 안 하더라도 늘 마음은 우리 집은 누가 주인이시다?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우리 주님이 주인이시다. 내가 주님이라고 불렀어요. 주인님의 약자가 주님이니까. 불렀으니 그렇게 한다는 거죠. 보세요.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누구다? 영광의 왕이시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성함이 여호와예요. 스스로 계신 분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믿는 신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바로 누구시다고요? 모든 것의 주인이 계신다. 할렐루야. 모든 것의 주인이 되세요. 이걸 믿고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 거구나. 하나님을 위해서 어떻게 내가 이것을 쓸까? 라고 생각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 달란트 비유 잘 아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다 맡겨주셔서 우리 모두는 한번 따질까요? 청지기. 하나님이 우리에게 책임을 부여한 청지기거든요. 어떤 사람에게는 5달란트를 주셨어요. 어떤 사람은 2달란트를 주셨어요. 어떤 사람은 몇 달란트 주셨어요? 1달란트를 주셨어요. 그런데 보니까 아, 관리를 잘하네. 관리를 잘하면 어떻게 해요? 더 많이 주시고, 관리를 못하네 어떻게 해요? 뺏어버리지 않습니까? 뺏어버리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를 한번 보자는 거예요. 내가 많이 맡아서 사명을 감당하고 있으면 내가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고, 내가 적게 맡아서 관리를 하고 있다면 내가 관리를 잘 못하는 사람이다. 하나님 왜 나한테 조금밖에 안 줬어요? 라고 하지 마시고 내가 정말 온전히 모든 것을 하나님의 주인이시라고 고백하고 있고 또 내가 받은 것을 가지고 감사한 마음으로 감당하고 있느냐, 아니면 맨날 한 달란트 받은 사람처럼 애개게 하고 있느냐. 나를 봐야지. 하나님을 보지 말고 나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나한테 해답이 있어요. 왜 하나님 왜 그러세요? 라고 원망하지 말고 내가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는가를 보시면 하나님께서 너 큰일 할 수 있겠구나. 더 내가 맡길게 라고 말씀을 하시리라고 봅니다. 할렐루야. 그거 다 잊어도 돼요. 하나만 기억하면 됩니다. 땅과 바다와 강과 그 모든 것들은 다 있는 것에 있는 것들은 다 누구 것이고 하나님 것이고 거기에 사는 모든 사람들도 하나님 것이다. 내가 생각하는 내 이름으로 되어 있는 모든 것들은 다 누구 것이다? 하나님 거다. 내 거 아니다. 너무 집착하시기 바랍니다. 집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 얘기 하잖아요. 하나만 얘기하고 마치면 불교의 4대 교리가 그렇게 말하는데 우리 똑같은 얘기인데 고집멸도라고 그러잖아요.
이 땅은 고해라고 하잖아요. 고통의 바다라고 하잖아요. 왜 그렇다 그래요? 집착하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고집, 집착 때문에. 그래서 집착을 뭐 하는 것이? 멸하는 것이 도, 득도하는 거다 이렇게 말해요. 이렇게 불교 4대 교리가 고집멸도야. 똑같아요. 우리가 왜 이 땅에 고통이 와요? 죄 때문에 왔잖아. 그 죄를 청산하면, 그걸 멸하면 뭐예요? 구원받지요. 구원의 도, 십자가의 도. 우리도 도라고 말하잖아요. 십자가의 도가 우리는 좋은 거지만 멸망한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라고 그랬잖아요. 똑같은 공식이 똑같아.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다 어디에서 왔어요? 내 거라고 생각하는 집착에서 오는 모든 고풀의 시작이다. 어떻게 할 거냐? 이 집착에서 어떻게 벗어날 거냐? 내 게 아니다. 하나님 거다. 를 고백하시며 사시면 여러분 되시면 하나님께 더 풍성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그래서 그걸 결론이 뭐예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누구 거니까? 하나님 거니까. 그럼 하나님께서 술술술 모든 일들을 풀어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를 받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